아,
해봐.
어허.
그치?
잘 먹었는데.
살이, 아,
그러니까.
가식적이야.
가식적이야.
앞으로 넣으면
너 영상에서 나한테 가식적이라고 엄청 많이 많이 하더라?
어,
어?
후기가 맨날 아까도 봐, 나.
가식적이니까.
했는데.
진짜?
아직 안 나왔다.
이거? 어, 그거네.
그 강사들이 올려주는
카페 막 이런 데 올라.
앵두.
유란이 잘 봤어.
앵두야?
어, 앵두 느낌이네.
체리인데?
이거는 교육행정 아니야?
앵두랑 체리랑 뭔 차이야?
몰라. 색이 좀 달라, 근데.
하나 만들어놔.
앵두랑 체리랑 똑같은 거야?
응, 응.
진짜?
아, 우리 엄마 이름으로?
아니야.
안 돼.
너 이름 하나 만들어줘. 그 받는 건 미래에 내가 한 달 후에 이럴 수 있는데.
다른 거야.
난 모아놓을게.
하,
아, 그래, 그래, 그래. 넌 모을 수 있어.
난 모아놓을게.
이거 좋은데?
난 업데이트 안 했어.
다른 거잖아.
앵두야?
봐, 색깔도 다르잖아.
체리는 버찌래. 버찌.
벗지?
버찌.
그니까.
벗지?
실패놓고.
좀 벗지? 이거 뭐, 근데 지식인은 그러면 앵두 영어로 체리인가요?
어이없어. 그러네. 미리, 어차피 답은 미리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나 아니야.
너네.
문제 내는 놈들이 다 정해놓고 하잖아.
아, 근데 앵두는 영어로 체리라고 합니다만, 미국의 체리는 앵두보다 훨씬 크고 색깔도 이거 잘못된 말 아니야?
야, 근데 너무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니까. 근데 이 색깔은 사실 핑크다.
핑크 아니야.
빨간색이 아니다. 근데 이런 게 약간 가식 아니야?
너가 하라며.
아니, 그냥 밑에다가 찍으라고.
이게 가식이야.
막 그런 사람들, 국장님
완전 양 푸짐하다. 고기가 있어.
전세는 뭐 대학원 다 밥을 다 먹고 있다.
근데 맛있어.
내 옆자리에 있는 선생님이랑 막 나하고 이제 누나 막 얘기하다.
응. 별로 막 느끼하진 않다. 이게 약간 느끼하다. 그치?
아, 근데 저 남자친구 여자친구 저 선생님 모르시나 봐요. 근데 저번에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모르나 봐요. 일찍 가고 하니까 전화 안 오더라.
어디 결혼식 가지 말라고. 받을 일 없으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차피 못 받으니까.
내가 먹어줄게.
뭐야?
나 들었어.
얘들아, 왜 이렇게
뭔데? 조회수가 엄청 빨리 오르게 놀랄 수 없네.
맞아.
근데 연기자들은 다 활동하잖아.
아,
날 연기하려면.
심지어 너무 예뻐, 다들.
나야.
아니, 그것보다 춤을, 뭐라, 약간 춤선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대기업 조직들.
이거 소스 붙은 거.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우중충. 딱 봐도 많잖아. 네, 조금만 더 볼게요.
아, 고민되는데?
금가루 묻었다. 아!
하지 마.
<laughs> 아, 왜?
<laughs> 왜 그렇게 먹어?
아, 왜?
하지 마.
얘는 괜찮잖아.
왜 그래?
아니, 먹는 거에 갑자기 식물이 있잖아.
식물 아니야, 데코야.
에라이!
아, 진짜 짜증나. 괜찮지롱. 여기 살았지롱.
어, 뭐야?
여기는 살아있지롱.
아, 우와, 옆에도 있네, 이거.
그래. 먹어. 너 먹지도 않잖아, 이거. 초코.
아니야, 나 먹어.
먹어, 그럼 빨리 먹어. 아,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아, 뭐.
옆에 건 얼마나 맛있나 보려고.
맛 똑같아. 아,
알았어. 이거 내가 먹을게, 여기.
응, 응.
이렇게 먹는 거지?
진짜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했어.
내가 왜 먹을게.
아, 아니, 요거 남았어.
미스.
이거 귀엽지 않아?
Not bad.
아, 그래, 근데 저거 예쁜데. 어, 이거 예쁘다.
차라리 그게 낫다.
그치?
이게 낫네.
예쁘다. 그치? 그치?
봐봐, 이거라니까.
어, 예쁘다.
맞지, 맞지?
딱인데?
하, 진짜.
야, 이거 내가 고른 거야? 네가 골랐냐? 어, 웃기, 진짜.
내 픽이야.
야, 근데 보라색도 예쁠 것 같아.
아.
아, 이거 너무 작은가? 뒤에.
막 튀어나오는데, 막?
그래.
엄청 이상하지 않다.
여기 먹고.
난 이거 하나 사자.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랑요. 좀 더.
이것도 같이요.
네. 뭐 사는 거야?
너가 사주는 거.
내가 사주는 거야?
더 보신다고?
큰일 났네.
아. <laughs> 귀여워. 저 소통이 잘 뛰는 거. 야, 근데 저렇게 하면 못 뽑잖아.
다시 시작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다시 시작하면 떨어지잖아. 저 떨어질 것 같은데?
그냥 해봐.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아, 오, 됐다.
돌려, 돌려, 돌려. 됐다, 됐다, 됐다.
빠져라. 됐다.
오!
한 뽑았다잉?
<laughs> 아니, 불 넘치면 너 꽂히면 안 돼?
소량으로 그냥.
소량을 해도 넘친 거야.
아, 그래? 안 익을.
배 안 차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
응?
이거 왜 이렇게 넘치냐?
불이 센
너무 세다.
맛있는데?
응.
안 돼! 오!